물장난 친대. 집에 있기 깝깝하다고 나가지.
복돌. 아이고, 아이고, 아이고.
물 틀어주면 좋아하고 물 안 나오면 왜 안 나오냐고 또
물딱이다, 물딱. 물딱. 이거, 물딱. 물딱, 물딱.
보, 보슬비가 내리는 것 같은데.
오, 옷 봐라, 이거.
집에 아무도 없으니까 깝깝해서.
<laughs> 신나, 복돌이.
<laughs>
신나, 복돌? 응? 복돌 바이. 바이.
복돌아, 누나한테 가자.
복돌 바이. 또 놀 거야?
누나한테 가자.
복돌 바이.
여기서, <laughs> 여기서 놀지.
<laughs> 여기서 놀아? 아빠. 그건 지지, 돌 지지. 아빠. 아빠? 또 해봐.
물 안 나온다고. 왜 물이 안 나오냐?
물딱.
물 나오면 좋아가지고.
뭘 손 씻어, 복돌아. 손. 응?
물 꺼졌어 이제. 누나한테 가자. 복돌아, 누나한테 가자. 물 잠갔어요. 어, 거기 앉으면 어떡하냐 이거. 일어나. 복돌아, 누나한테 가자. 물 안 나와 이제. 물장난 재미 들었다. 일어나야 돼, 일어나야 돼. 아이, 지지해요. 일어나야 돼요. 일어나야지, 일어나야지. 일어나세요. 일어나세요. 거기 앉으면 안 돼요. 일어나세요. 일어나야지. 일어나야지. 복돌아. 아, 이거 큰일 났네. 일어나야지, 일어나야지. 지지, 여기 바닥 지지. 일어나세요. 지지, 지지. 일어나자, 일어나자. 일어나세요. 지지, 지지.